아, 민경도 지금 라이브 방송을 켰어요.
이거 떨어지면 어떡할 거야, 이거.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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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에헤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조금 내렸어요.
아, 알겠어요.
왜 이렇게 나와?
살짝 뿌였는데요, 형? 승환이 건 안 뿌여.
야, 왜 너 건 안 보여?
아, 이거 내 거 꺼야겠다.
아이폰 세븐이잖아요.
어? 왜?
세븐.
그래서 그런 거야? 아니, 내가 이거 필름을 잘못 붙였나봐.
아니, 세븐이라서 그래요.
필름이 여기 내 거, 이거에. 아, 나, 내가 지금 필름 이게, 이게 지금 이래서 그런가?
아니요, 저기, 여기. 필름을 너가 일로 와서 해봐.
어, 약간 라이브가 너무 나한테만 나와가지고 민망해지고 민망해서.
너도 한 좀만 있다가.
근데 그 감독님 혼자 계신 거예요, 지금?
아니, 이거 승환, 승환이 라이브인데 내 쪽으로 비추고 있어.
우리, 우리 같이 라이브 중.
같이, 같이. 같이 이렇게 세 개 다.
저희 지금 라이브 같이 중.
네.
아.
정말로 이거는 즉흥으로, 즉흥으로.
다른 라이브예요, 다른 라이브.
신상이 있었네.
네, 오랜만에.
내가 맨날 너 뭐야 이러면 히스토리 보죠. 맨날 이래가지고 내가 안 물어보거든.
뭐하냐, 그러면 히스토리 본다고? 히스토리가 뭐야?
볼링 치러 가라니까 히스토리.
<clears throat> 내가 하는 거 있잖아요, 드라마.
<clears throat>
아.
내가 볼링 치러 와, 볼링 치러 가자 그러니까 아, 히스토리 봐야 된다.
하트, 너, 너, 너 팬분들 하트 해달라.
네, 하트요. 네.
야, 네가 여기
사진 찍어줄 거거든.
어, 좋은데요?
저희 지금 라이브 합동방송 중이에요.
네. 좀 내렸어, 좀 내렸어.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라이브 합동방송 중입니다.
합동방송. 민규 형, 민규 형과 함께하는 합동방송.
아니, 제가 라이브를 하려 했거든요? 소영아.
자, 나 형 봐.
<laughs> 저희 라이브를 하려 했는데, 소, 뭐야, 승환이가 라이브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요, 요 라인에 눈썹 살짝
그래서 라이브를 보는데 얘도 가로수길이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로 불렀어요.
민준이가 너무 부족하다. 아, 나 사실, 나 지금 회사에.
오월 이일. 오월 이일 비디오,
오월 일 비디오 스타 봐주세요.
오월 일일.
오월 이일 비디오 스타.
네.
왜, 형, 내 건 형이 안 나와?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나오네.
오월 이일 비디오 스타. 여덟 시 반.
여덟 시 반 화요일, 다음 주
여덟 시 반.
여덟 시 반 화요일.
화요일.
다음 주 화요일 본방사수 하세요, 네.
본방사수.
Say hello, 인도네시아.
Hello.
오월 이일 비디오 스타.
야, 근데 민규가 진짜
내가 이거 핸, 내가 이거 핸드폰에 문제, 핸드폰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필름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오월 이일 비디오 스타.
오월 이일 비디오 스타.
우와.
여덟 시 반.
아.
아, 핸드폰 바꿔야 되나?
필름을 갈아.
근데 필름이, 근데 필름이 이렇게 뿌연 게 이 필름이 중앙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아. 그냥 똥콘 아니야?
어, 핸드폰이 기종이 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민규, 민규가 저 때렸어요. 아!
Say hello, Kazakhstan.
안녕하세요.
What is your name, guys? 민규, 승환, 용준, 민석.
김어디.
눈이
아, 승환이 이쁘네.
떼면 되잖아요. 안 돼요. 기스나요, 기스.
어.
좀 밝아지고 있어요.
맨, 맨디예요?
승환이 머리 색깔 제일 이쁜 것 같아. 머리 색깔. 야, 너 근데 진짜 혼혈 같지 않아요?
아, 아니, 아니.
혼혈?
너, 근데 너 진짜 부모님
너 진짜 혼혈. 너 약간,
아, 진짜 한 거, 진짜 한 거.
나 약간 그, 그 녹화
너 약간,
뭔가 토크쇼 같은
중에, 녹화
너 약간
토크쇼 느낌인데? 토크쇼?
중에, 녹화 중에 얘한테 부모님이 한국 분이시거든.
일본이랑 아르헨티나 느낌.
근데 처음 보자마자 부모님이 한국 분이셔?
처음 봤을 때?
이랬는데
맞아. 진짜 혼혈 같잖아.
응.
약간 아르헨티나
승환이 보고서 딱 처음에 그거 느꼈어. 닉쿤 같아.
니콘.
엔에스웨이.
에네스,
오, 엔에스웨이.
엔에스웨이 닮았어.
에네스셀라.
엔에스.
어.
얘 집에 가면 이거 마스크 쓰고 떠다닌다.
엔에스웨이 닮았어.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역시
닉쿤 닮았대.
히스토리야.
저 선글라스.
아, 시, 히스토리.
아,
너 뿌옇게 나온다. 왜 뿌옇게 나오지, 나? 이거, 이거 필름이지?
네.
백 퍼센트지.
혼이. 혼이. 옛날 폰스.
오빠, 저 진짜, 오빠 진짜 너무 미치도록 진짜 너무 좋아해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Please sing so handsome.
네, 혼혈 아니에요.
Oh my god.
혼혈 맞아요.
Hello? Give me some water.
마셔, 마셔.
오, excuse me.
Excuse me.
Excuse me. Can I have some coffee?
Excuse me. Can I have some water?
아, 이거 커피야.
A coffee.
아, 커피라고 안 할걸?
영국식이야?
Coffee.
커피.
Coffee.
버터를 어떻게 한다 그랬지?
바, 그니까, 그 지방마다 다르다는데. 버터.
Butter.
버터.
아, 버터.
Give me some butter.
아니, 아니. 아니, 이게 좀 멋있어. 좀 멋있어. I love it. 알아요? 아야? I like it.
사투리 아니야, 사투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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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 알라도.
아, 나 뭐.
알라도. 내 알라도. I love you. 이거 똑같은데?
아, 역시.
야.
성대모사, 용준 성대모사 해달라.
형, 그거 한번 하자.
뭐?
아, 이거 진짜 여기서 하면 좀.
그거 말고, 문재인, 문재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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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대선.
아, 민감한, 민감한 시기라서.
아, 아, 형, 형, 그거 한번 해줘요. 루피, 루피. 여러분, 루피 아세요, 루피?
아, 예. 야, 용준 이렇게 똑같아, 용준이.
굉장히 똑같.
똑같이.
아, 진짜?
아, 진짜. 내가 그럼 옆에서 바로 들어갈 수 있는데.
그러면 신랑입니다.
저는 아, 하세요. 민규 형 방송을 보세요, 저.
아, 정말.
그죠? 즐겁습니다. 자, 민규 형, 용준이 형, 민석이 형.
아, 부담스럽.
잘 가. 안녕히 계세요.
잘 가. 즐겁습니다.
너 가야 되냐? 너 언제까지 있냐?
가야지. 사진 하나 찍고 가죠.
그래. 너 라이브 또 안 할 거야?
해야죠. 이거 좀 나가면 중단되나?
어, 중단돼.
아, 어, 떨어질 뻔했네.
오케이. 용준이 형 만나 찍고.
하나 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눈이 부었어.
어우, 형 지금
아, 민서가 그거 하지 말라 그랬잖아, 내가.
봅시다.
이거 필름을 제가, 이거 필름을 제가 한번 갈도록 하겠습니다. 채원아, 지원, 지연아, 안녕.
왜, 왜 이래요? 이상했는데요?
뭐라고?
맞습니다, 형.
용준, 아, 용준이래. 승환아, 용준아.
잠깐만. 승환이 간대요.
이번에 뭐야?
야, 너 뭐하냐? 몇 시에 가냐?
제가 모르겠어. 저녁을 먹을지 안 먹을지 몰라서.
감독님한테 가서 죄송하다고.
형 보러 왔습니다.
조심히 가.
야, 반, 만나서 너무 반갑다.
뛰지 말고. 뛰지 말고. 달려. 뛰지 말고.
조심, 위험해가, 위험이가.
아니, 바꿨, 나 바꿨어, 다른 걸로. 스릴이가, 스릴을 만끽하며 가.
위험이가.
왜, 왜?
이거, 연유 커피 베트남 게 더 맛있다.
베트, 베트남에서 커피 뭐라 그러는지 알아? 커피. 커피가 좀 비싸다. 커피 expensive.
베트남에서 커피를 뭐라고 하나요?
안녕하세요. 커피.
베트남 형 공부, 공부 좀 하시잖아요.
커피 and donut.
베트남어로?
안녕하세요. 지금 민, 민규, 민규 빨리 비춰줘야 돼.
아, 나오자. 재밌다.
저도 이만 라이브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가려고?
이따 또 할 수 있으면 할게요. 소나트. 안녕히 계세요. 좋은 주말 보내세요.
Have a nice day.
Have a nice day. Bye. 안녕. 너, 어, 잠깐만. 너는 너를 위해 사우디 아라비안 팬이고, 너는 배우는 훌륭하고, 너의 목소리는 아름답다. 감사합니다.